안녕하세요. 릴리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우리가 가정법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꼭 댓글 퀴즈 풀어주세요. 아시겠죠? 자, 우리 오늘 가정법 볼 텐데요. 일단은요, 요 문장을 먼저 보고 시작할게요. 자, if you go there, you will see him 이라고 합니다. 이거 해석 어떻게 하죠? 네가 거기에 간다면, 그쵸? You will 할 것이다. 뭐 할 거래요? 그쵸? 그를 볼 것이다 라고 합니다. 자, 네가 거기에 간다는 조건이 있다면, 그죠? 네가 거기 간다면, 자, 이런 조건이 성립이 된다면, 자, 너는 그를 볼 것이다. 할 수 있다, 없다? 그렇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요럴 때 요것을요, 바로 조건문이라고 합니다. 아, 조건이 있으면 가능한 것. 어, 우리가 이것을 바로 조건문이라고 하는 거죠. 그죠? 음. 자, 네가 거기 간다면 너는 그를 볼 거야. 음, 너 볼 수 있어. 어, 너 갈 거잖아. 어, 라는 그런 것을 함축하고 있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자, 잘 보세요. 제가 다른 문장 하나 갖고 올게요. If you went to Paris, 그죠? 어, if you went to Paris, you would see him. 자, 우리 여기 문장에서 달라진 게 뭐가 있죠, 지금? 자, go가 뭐가 됐어요? Went. Will이 뭐가 됐어요? Would, 그죠? 어, 물론 여기 뭐 Paris라는 게 좀 더 붙긴 했지만, 그죠? 어, 자, 기본적으로 시제가 바뀌었는데, 자, 요럴 때는요, 우리가 요런 것을 가정법이라고 합니다. 제가 뒤에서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일단 가정법이라고 하고, 자, 요거는 뭐가 다르냐? 자, 제가 해석해 볼게요. 자, 네가 파리에 간다면, 자, 비슷하죠? 자, 그런데 하, 너가 그를 볼 텐데 라는 겁니다. 자, 느낌 차이 아시겠어요? 어, 네가 파리에 간다면 그를 볼 텐데. 음, 자, 느낌이 어때요? 지금 네가 파리 갈 것 같아? 안 가겠죠? 그죠? 어, 네가 파리 갈 수 있어 없어 지금? 없어. 그래서 그를 볼 수 있어 없어? 없어. 자, 우리가 요럴 때 이것을 가정법이라고 합니다. 아, 네가 그거 한다면 그거 할 텐데. 우리가 실현 불가능한 일을, 그죠? 음, 지금 내가 불가능한 거야. 지금 당장 파리스에 가는 게 불가능한 거야. 그래서 그를 볼 수 있어 없어? 없어. 그래서 어, 네가 파리 가면 그를 볼 텐데 음, 아쉽다. 요런 거, 그죠? 어, 요렇게 가정을 하는 거죠. 우리가 요럴 때 가정법을 씁니다. 아시겠죠? 어, 우리 많이 쓸 거예요. 어, 그죠? 어, 제가 요렇게 개념을 간단히 설명드렸고, 자, 이제부터 문장을 좀 만들어 보면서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가정법 과거입니다. 가정법 과거. 자, 우리 일단은요, 현재 사실의 반대예요.
자, 잘 보세요, 이거. 이거 아주 중요해. 자, 가정법 과거인데 현재 사실의 반대네. 그죠? 어, 자, 일단은요, 공식 외우면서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우리, 자, 공식은요. 과거 동사 would, could. 다시 한번. 과거 동사 would, could. 좋습니다. 자, 우리 눈 감고 한번 외우세요. 자, 이거 공식을 외워야 우리가 일단은 외우고 제가 적용하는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 과거 동사 would, could. 과거 동사 would, could. 그죠? 어. 자, 우리 자기 전에 꼭 눈 감고 과거 동사 would, could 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자, 과거 동사 would, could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내가 답을 안다면 너에게 말해줄 텐데. 자, 지금 우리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이죠. 현재야, 현재. 자, 현재 사실의 반대를 나타낼 때 우리가 과거 동사를 쓴다고 했어요. 헷갈리면 안 돼. 우리 현재 사실의 반대예요. 자, 내가 지금 답을 안다면 너에게 말해줄 텐데. 자, 여러분. 지금 이 사람 답 알아, 몰라? 몰라. 그래서 너에게 말해줄 수 있어, 없어? 없어요. 그죠? 어, 자, 현재 사실에 내가 답을 몰라서 말을 못 해준다. 그죠? 어, 현재 사실의 반대를 나타내는데. 자, 어떻게 하냐? 같이 문장 만들어 볼게요. 자, if, 만약에 I, 내가, 자, 답을 안다. 우리 알다 단어 뭐죠? 그렇죠. know. 인데, 자, 무슨 동사? 과거 동사. 그러니까 if I know의 과거가 뭐예요? 그렇죠. Knew. If I knew the answer. 자, 내가 그 답을 안다면, 그쵸? 왔습니다. 그죠? 어, 과거 동사하고. 자, if I knew the answer. 자, 누가? I, 내가. 자, 뭐 할 텐데. 그렇죠. 여기서 would 갈까요? could 갈까요? 어, 말해줄 텐데니까 would 갈게요. I would. 자, 내가 뭐 할 거야? 너에게 말해줄 텐데. Tell you 라는 게 되겠죠. 됐나요? 아하, 그렇구나. 자, 현재 사실인데 과거로 썼어요. 왜 그랬을까? 가정법이니까. 그죠? 어, 자, 내가 만약에 현재인데 현재로 써버리면 뭐가 되는 거야? 아까 우리 처음에 봤던 조건문이 돼버리는 거죠. 그럼 내가 답을 알면 너에게 알려줄 것이다 라는 거는 내가 답을 알고 있으니까 알려줄 거야 라는 게 되는 거니까 다른 거죠. 그죠? 음, 그래서 우리가 가정법, 현재 사실의 반대를 쓰기 위해서 과거 동사를 갖고 오는 겁니다. 비록 뜻은 뭐야? 현재지만. 헷갈리면 안 돼요. 그죠? 어. 자, 우리 같이 한번 어, 크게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 If I knew the answer, I would tell you. 그렇죠. 어, 자, 과거 동사 Would, could 이렇게 어, 같이 연습을 했어요. 자, 우리 하나만 했으니까 아쉽죠? 어, 우리 하나 더 해볼까요? <laughs> 자, 과거 동사 would, could. 아, 물론 어, may의 과거인, 그죠? 어, might도 되긴 돼요. 우리 may의 과거 might도 있죠? 음, 요것도 되긴 되는데 주로 would, could로 많이 쓰여서 제가 요것만 일단 갖고 온 겁니다. 아시겠죠? 어. 자, 일단은 과거 동사 would, could. 자, 그가 안 바쁘면 전화할 수 있을 텐데. 자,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이죠. 그죠? 현재야. 그가 안 바쁘면 전화할 텐데 이거 무슨 말이야? 지금 그가 바쁘다는 얘기죠. 그래서 전화할 수 있어, 없어? 없다는 얘기죠. 그죠? 현재 사실의 반대야. 그가 지금 바빠서 전화할 수 없는데 내가 혼자서 바라고 있는 거야. 음, 그가 안 바쁘면 전화할 텐데. 그죠? 어, 그가 안 바쁘면 전화할 텐데. 자, 현 가정을 하는 거야. 그죠? 음. 자, 그럼 우리 요거 문장 같이 만들어 볼게요. 자, 과거 동사 would, could 쓰면 되겠죠. 그가 안 바쁘면 어떻게 할까요? If 만약에 he 자, 원래는 뭐예요? 우리가 is죠. 그죠? 어, if he is 써야 되는데 과거니까 was를 쓰고 싶은데 잘 들으세요. 자, 가정법에서는요. 가정법에서는 우리가 were를 쓰기로 약속했습니다. 정말요? 네. 어, 그래서 was가 아니라 were로 통일해 주세요. If he were 자, 바쁘지 않으면이니까 그렇죠. If he were not busy. 자, 그가 바쁘지 않다면 자, 그 다음에 과거 동사 would, could죠? 어, he 자, 할 수 있다는 거니까 우리 이번에는요. would 말고 그렇죠. could 가볼까요? He could 할 수 있을 텐데 뭐 할 수 있어요? 그렇죠. He could call. 됐나요? 음. 자, 만약 그가 바쁘지 않다면 그가 우리한테 전화할 텐데. 자, 여러분 이거 해석할 때 조심하세요. 자, 이거 과거 동사니까 자꾸 우리 친구들이 어, 그가 바쁘지 않았다라면 그는 전화할 수 있었을 텐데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그렇게 하면 틀린 거야. 틀린 거라고요. <laughs> 자, 어, 이거는 과거 동사를 썼지만 아까 무슨 사실의 반대라고 했어요? 그렇죠. 현재 사실의 반대라고요. 그럼 해석을 어떻게 해줘야 돼? 현재로 해줘야지. 자, 그가 바쁘지 않다면 그는 전화를 할 텐데 이렇게 해석을 해줘야 맞는 거야. 아시겠죠? 헷갈리면 안 돼요. 자, 그리고 한 가지 제가 더 말씀드렸었죠? was가 아니라 가정법에서는 그렇죠. were를 쓰기로 약속했다라는 것까지 기억을 해주십시오. 아시겠죠? 자, 우리 그렇다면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If he were not busy, he could call. 그렇죠. 됐나요? 어, if he were not busy, he could call. 그죠? <laughs> 자, 그가 안 바쁘면 전화할 수 있을 텐데 라는 겁니다. 그죠? 음.
자, 우리 방금 했던 문장입니다. 그가 바쁘지 않다면 그는 전화를 할 텐데 라고 현재 사실에 반대였어. 자, 그러면 이번에는요. 자, 이번에는 우리가 직설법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어, 자, 직설법이라는 건 뭐예요? 가정하는 게 아니라, 그렇죠. 현재 사실을 말하는 거죠. 자, 그가 바쁘지 않다면 전화할 텐데 라는 건 무슨 뜻이야? 그렇죠. 그는 지금 바빠서 전화할 수 없다라는 거에 다른 말이겠죠. 그죠? 어, 그가 지금 바빠서 전화할 수 없다? 그가 바쁘지 않으면 전화할 수 있을 텐데. 어, 같은 말이잖아요. 어. 자, 그럼 제가 요걸 한번 직설법으로 바꿔볼게요. 잘 보세요. 자, 뭐뭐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일단 as 갖고 오겠습니다. 음, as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뭐뭐 하기 때문에 he, 자, 지금 바빠요. 지금 바빠. 자, 우리 조심해야 돼. 가정법은 과거를 갖고 왔지만 원래는 뭐였어? 그렇죠. 현재니까 뭘 갖고 와야 돼요? was가 아니라 is가 와야죠. If he is, 그죠? 어, 이거 원래 과거 동사로 가는 건데 비동사가 was 대신 were로 왔으니까 원래는 is로 오는 거잖아요. 그죠? 음, 조금 어, 난이도가 높지만 알아두세요. If, as he is 뭐예요? 그렇죠. busy. 그는 바쁘기 때문에 he, 자, 전화할 수도 없다라고 합니다. 우리 현재니까 어떻게 돼야 돼? 그렇죠. can이야? 전화할 수 있어? 그가 바빠 전화할 수 있어? 아니잖아요. 반대니까 he can't call 이렇게 바꿔야겠죠. 됐나요? 자, 우리 가정법에서 직설법으로 바꾸는 거 연습하고 있어요. 그죠? 음. 자, 그가 바쁘기 때문에 전화할 수 없다라는 현재 사실이잖아. 그죠? 음. 자, 현재 사실이고, 그죠? 요거를 우리가 직설법이라고 하는 거고. 자, 우리 아까 요거는 뭐예요? 가정법이었고, 현재 사실에, 그렇죠. 아, 이거 거꾸로 썼네요. 미안해요. 현재 사실에 뭐야? 반대가 되는 거지. 내가 바쁘지 않다면 전화할 텐데, 어, 지금 내가 바빠서 전화 못한다! 라는 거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이렇게 바꿨습니다. 자, 요거 한번 직설법 읽고 넘어갈게요. As he is busy, he can't call. 이렇게 되는 거겠죠. 됐나요? 어. 자, 우리 그렇다면 우리 가정법 과거 이렇게 읽어봤고요. 자, 요번에는요, 가정법 과거 완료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잘 보세요. 자, 가정법 과거 완료. 자, 과거 사실에 반대입니다. 아시겠어요? 자, 아까 우리 현재 사실에 반대였죠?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에 반대였다면 얘는 과거 사실에 반대야. 자, 그래서 뭐뭐 했다면 뭐뭐 했을 텐데 약간 과거 사실에 대한 아쉬움. 그죠? 아, 내가 그때 알았더라면 널 도와줬을 텐데 내가 그때 하, 몰라서 널 도와주지 못했어 라는 거겠죠. 그죠? 어, 과거 사실에 대한 반대니까 약간의 후회, 어, 아쉬움 요런 얘기가 될 것 같아요. 자, 공식 한번 외우고 갈게요. Had 피피, would, could, have 피피. 어, 요거 조금 어렵죠? 자, 우리 다시 한번. 자, 잘 보세요. 요거 공식만 외우면 돼. 그죠? Had 피피, Would, could, have, P P. 다시 한번. 자, 눈 감고 외워보세요. Had P P. Would, could, have P P. 그죠? 자, 우리 랩하듯이 한번 이렇게 해서 외워주십시오. 그죠? 음, had P P, would, could, have P P. 그죠? 어, 미안해요. <laughs> 자, 자, 우리 공식 갖고 왔으니까 자, 제가 문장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내가 답을 알았더라면 너에게 말해줬을 텐데. 내가 과거죠. 자, 이거 잘 봐. 자, 이거 현재 사실을 반대가 아니야. 과거에 내가 답을 알았더라면 너에게 말해줬을 텐데. 그럼 내가 지금 답을 알았어, 몰랐어, 과거에? 몰랐죠. 그래서 말해줬어, 못해줬어? 못해줬다는 거야. 아쉽다는 거죠. 그죠? 음. 자, 우리 요거 가정법 과거 사실에 반대니까 요거는 가정법 과거가 아니라 과거 완료로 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음, 시제가 바뀌는 거야. 잘 보세요. If I, 자, 알았더라면 이라는 거니까 어떻게 돼야 돼? 그렇죠. Had 피피니까 if I had no, knew, known. 그쵸? 음, if I had known the answer. 그쵸? 내가 답을 알았더라면 I, 내가, 잘 보세요. Would have P P 갈게요. 그럼 요건 선택이니까, 그죠? 요거 헷갈리면 안 돼. Would, could 이렇게 쓰면 안 돼요. 같이 쓰면 안 돼. 자, I would have. 자, 공식 그대로 쓰는 거야. 자, 말해줬다. P P. Tell, told, told. 그렇죠. I would have told you. 이렇게 가면 되겠죠. 됐나요? 어, 내가 답을 알았더라면 너에게 알려줬을 텐데. 미안하다. 내가 답을 몰라서 너에게 말을 못해줬다. 그죠? <laughs> 자, 우리 같이 한번 문장 읽으면서 연습해 볼게요. If I had known the answer, I would have told you. 그렇습니다. I would have told you. 좋습니다. 내게 말해줬을 텐데 라는 어떤 아쉬움. 그죠? 어, 요렇게 나타낼 수 있었습니다. 자, 아쉽죠? 우리도 아쉽죠? 어, 하나 더 만들어 볼까요? <laughs> 좋습니다. 자, 그가 카메라가 있었더라면 사진을 찍을 수 있었을 텐데 라고 합니다. 자, 과거에 그가 카메라가 있었어, 없었어? 없었어. 그래서 사진 찍었어, 못 찍었어? 못 찍었다는 거야. 언제? 현재? 아니야. 과거. 그렇죠? 내가 과거에, 아, 내가 그때 카메라가 있었으면, 아, 사진 찍을 수 있었을 텐데, 아, 비티에스가 지나갔네. 내가 사진을 못 찍었어. 바보, 바보. 그죠? <laughs> 이런 거야. 자, 우리 그러면 가정법 과거 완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if 만약에 누가? 그렇죠. 그가 카메라가 있었더라면, 자, had P P 갈게요. If I had, 어, 가지다. 뭐죠, 영어로? Have, had, had. 어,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이게? 그렇죠. 자, 여러분 헷갈리면 안 돼요. 자, 요거는 have 동사인 거고, 자, 피피는 일반 동사의 피피형인 have, had, had 해서 if he had had 이렇게 오는 거예요. 두 개. 알겠어요? 어, 이거 틀린 거 아니야. <laughs> 자, 이거는 have 동사고요. 뒤에 거는 가지다라는 일반 동사의 피피형인 거야. 그죠? If he had had a camera, 있었더라면, 자, he, 그가, 자, 뭐뭐 할 수 있었다니까, 우리 would 말고 could로 갈까요? 그럴까요? 어, he could have. 자, 피피 올 건데요. 사진 찍다 뭐예요? Take, took, taken. 그렇죠. He could have taken pictures. 이렇게 가면 되겠죠? 됐나요? 아, 그가 카메라가 있었더라면 사진을 찍고 있었을 텐데. 그죠? 과거 사실의 반대입니다. Had 피피, would, could have 피피. 자, 공식에 저는 넣은 것밖에 없어요. 어, 공식에 넣은 것밖에 없어요. 어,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음, If he had had a camera, he could have taken pictures. 읽으셨죠? 어, 자, 좋습니다. 우리 가정법 과거 완료 이렇게 해봤어요. 자, 우리 그러면 요거 가정법 과거 완료인데요. 방금 했어요. 어, 그죠? 음, if I had known the answer, I would have told you. 내가 답을 알았더라면 너에게 말해줬을 텐데 내가 답을 몰라서 너에게 답을 해줄 수가 없었어. 미안하다라는 거겠죠. 그죠? 음. <laughs> 자, 우리 요렇게 말할 때 우리 직설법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잘 보세요. 자, 내가 답을 몰라서, 그죠? As. 자, 이유 나올게요. I. 자, 그런데 여기서는 답을 내가 지금 모른 거야? 아니면 과거에 모른 거야? 그쵸? 과거에 몰랐죠. 그러면 as I didn't know. 이렇게 가야겠죠? 내가 과거에 몰랐어. As I didn't know the answer. 자, 내가 답을 몰라서, 그죠? 자, 내가 말해줄 수가 없었어 라는 거니까 어떻게 돼야 돼? I 밑에다 갈게요. 자, 우리 어떻게 돼? can의 과거 뭐예요? 그렇죠. I couldn't tell you. 아, 아, wouldn't으로 가야겠다. 그죠? 어, 죄송해요. I couldn't가 아니라 <laughs> 자, 내가 이거 can이라고 착각했어. 하, 여러분들 눈치챘어요? 아, 천재야. 자, would have told you니까 우리 그냥 I didn't으로 가면 되겠네요. I didn't tell you. 그죠? 음. 자, 어, 이렇게 아까 could였으면 couldn't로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죠? 어, 내가 비록 실수했지만, 어, 알려줄 게 있었어. <laughs> 자, 자, I didn't tell you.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죠? 음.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As I didn't know the answer, I didn't tell you. 그죠? 음. 자, 나는 답을 몰라서 너에게 말을 해줄 수가 없었다 라는 거 직설법으로 바꾸면 되겠죠. 됐나요? 어. 자, 우리 요렇게 같이 한번 연습을 해봤습니다. 자, 가정법 과거, 그리고 가정법 과거 완료. 음. 자, 우리 처음에는요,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어, 영상 여러 번 보고 반복해서, 어, 학습하시고, 또 문제도 풀어보시고, 내가 문제를 풀고 답지를 봤는데도 전혀 이해가 안 간다 라고 하면, 어, 댓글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어. 자, 내가 바쁘지 않으면 우리가 함께 갈 텐데 라고 합니다. 자, 우리 요거 퀴즈 한번 풀어볼게요. 여러분 퀴즈 풀 수 있을까요?
자, 네가 바쁘지 않으면 우리와 함께 갈 텐데. 자, 일, 일단 요거는 뭐예요? 지금 직설법이야? 가정법이야? 그렇죠. 가정법이죠. 그죠? 어, 네가 바쁘지 않다면 우리가 함께 갈 텐데 라고 했어. 자, 그러면 자, 그러면 자, 이거 현재 사실의 반대예요? 과거 사실의 반대예요? 그죠? 지금 네가 바쁘지 않으면 우리 함께 갈 텐데 라니까 아, 현재 사실의 반대구나. 우리 현재 사실의 반대는 가정법 과거였나? 가정법 과거 완료였나? 그렇죠. 가정법 과거였죠. 자, 그럼 가정법 과거였는데 가- 자, 가정법 과거의 공식은 뭐였죠? 그렇죠. 과거 동사 would, could. 그죠? 여기 would는 나왔네요. 그죠? 그러면 과거 동사가 들어가면 되겠다. 여기까지 힌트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정답을 아시면 어, 밑에다가 댓글 남겨주십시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